제가 어제 교회를 청소를 하러 왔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주차를 <laughs> 요 밑에 매일 하다가 요 위에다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위에다가 했거든요. 근데 이제 목사님을 만났어요. 근데 원래 토요일 날은 목사님들은 절대 잘 안 움직이시잖아요. 누가 찾아가도 안 되고. 왜? 주일날 설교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목사님이 막 작업복 같은 걸 입으시고 저기도 치우시고 막. 그런데 그 와중에 제 차를 보시더니 아이고 세차해야 되겠네 이러면서 저기 호스가 얼었나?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그 호스 얼었어요. 그랬더니 아니야. 아무튼 안 얼었네 이러면서 저는 그러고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와서 내려가는데 제 차를 다 세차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평생에 목사님이 차를 세차해 주는 거는 보다 보다 <laughs> 하늘빛 교회가 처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목사님 차를 세차를 해줬지 어떻게 목사님이 집사 그 차를 세차를 해줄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진짜 뭐 이렇게 너무 제가 막 몸둘 바 모르니까 감사하다는 말도 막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목사님한테 감사드린 목사님은 오히려 귀한 집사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 하면서 목사님 항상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서 있는 거, 이렇게 권사 직분, 집사 직분 다 그게 뭐냐, 섬기라고 있는 거다. 우리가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하는 거다. 그래서 몸소 목사님이 항상 위에서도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가 행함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게 실제가 돼야 된다. 그런데 목사님이 그런 거 하시는 걸 볼 때 항상 목사님은 뭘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런 게 아니라 몸소 그걸 다 이렇게 우리한테 모범을 보이시는 거예요. 야, 제가 그런 걸 보면서, 근데 대부분 목사님이 그렇게 성도들을 섬기고 뭔가 저렇게 막 작업복 입고 일하시고 이러면 겉으로 볼 때 목사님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고 이렇게 쉽게 뭐라 그럴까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뭔가 큰 소리 치고 위험이 있고 그러면 그 목사님을 떠받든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목사님은 뭔가 우리를 섬기고 막 그러면 성도들은 오히려 목사님을 막 이렇게 뭐라 그럴까, 그렇게 취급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목사님이 그러면 그럴수록 성도들은 더 목사님을 더 어려워해야 되고 더 섬겨야 되고 더 뭔가 목사님을 우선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영의 아버지잖아요. 제가 그걸 보면서 와, 집에 갔는데 진짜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야, 정말 제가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한테 생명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진짜 목사님 그러잖아요. 나는 예수를 시작해서 예수로 끝난다. 정말 말씀에서 말씀으로 끝나고 나는 이곳에 목숨을 걸었다 그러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끝난 거잖아요. 우리 성도들은 진짜 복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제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모든 사람들을 섬겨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서고요. 또 한 번 제가 같아요. 근데 아버지 집은 아버지가 책임지시더라고요. 정말 이걸 보면서 하나님이 대구에서 보내시고 부산서 보내시고 이러면서 대구에서 오신 집사님이 진짜 꽃꽂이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위해서는 그냥 안 주시잖아요. 뭔가 명분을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 같아. 야, 너 그 재능 나에게 써라. 그러면 하나님은 그것을 진짜 오히려 배로 갚아주시는 것 같아요. 정말 그걸 보면서 저희가 청소하면서도 그랬거든요. 하나님, 그냥 마음이 맞는 사람 보내주셔서 같이 청소 좀 하게 해주세요. 제가 뭐 이랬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냥 내가 와서 무릎 꿇고 막 기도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얘기하듯이. 근데 하나님 그런 것까지도 다 들으시고 진짜 사람을 생각지도 않은 사람을 보내서 같이 청소하게 하시고 이 교회를 진짜 이렇게 가꾸게 하시는 걸 보면서 야, 아버지 집은 아버지가 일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기회 있을 때 일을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한 달 동안 사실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우리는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막 은혜 받은 날은 막 기분이 좋아갖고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고 아주 믿음대로 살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신앙이 떨어지면, 믿음이 떨어지면 그냥 뭐 말씀도 잘 안 들어와, 기쁨도 사라져, 사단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제 기쁨을 제일 먼저 뺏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이제 너무 고난과 고통을 너무 많이 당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심지어 저도 막 이제 이렇게 자살까지 하려고 하는 그 상황까지 갔었으니까 너무 막 상황이 힘든데 그랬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이곳에 와서 진짜 나를 다시 진짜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야, 정말 이 교회는 하나님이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면서 제가 너무 그 힘든 과정 속에서 지금은 이제 아들이, 그 첫째 아들이 지난번도 말했잖아요. 이렇게 지금 연락도 없이 자기 혼자 살아보겠다라고 지금 6개월 됐어요. 연락도 안 되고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 학교는 다니는 걸 알고 있지만 연락도 안 되는 그 아들과 남편은 멀리 떨어져서 그냥 사업이 그냥 계속 그냥 내리막길을 타고 있고, 저는 그냥 혼자 이렇게 뭐 생활하면서 이렇게 상황을 볼 때 전혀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전혀 무슨 그냥 내가 뭐 감사할 수 있는 상황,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목사님이 지난번 말씀에 사르밧 과부와 그 나아만 장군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상황을 볼 때 그 사르밧 과부가 아들이랑 먹고 죽으려고 가루 이만큼인데 우리는 그 사람보다는 상황이 좋잖아요, 사실. 진짜 그 사람은 그거 하나 먹고 나면 이제 죽을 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의 종을 진짜 섬겼을 때 생각지도 않은 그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볼 때, 아, 정말 이게 너무 놀랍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아들 때문에 갑자기 제 생각에 외로움이 갑자기 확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면 나 혼자라는 게 너무 싫고, 그러면서 갑자기 뭐라 그럴까, 뭐 우울한 막 눈물도 나기도 하고 기쁨도 사라지고 막 이러면서 뭐랄까 은혜가 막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냐면, 야, 우리가 은혜가 떨어지고 막 힘들더라도 아무리 그런 상황이 떨어져도 반드시 교회는 와야 된다. 그리고 내가 기도가 안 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 하고 이름만 불러도 교회에 와서 기도를 해야 된다. 이러면 하나님은 그런 과정을 하나님 딱 이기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버지, 나는 제 사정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말했어요. 하나님, 저는 지금 믿음도 없어요. 나 혼자 할 수도 없어요. 나는 연약해요. 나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난 지금 기쁨도 없어요. 나는 아버지 앞에 기뻐하고 싶은데 기쁨도 없어요. 나 혼자 스스로 일어날 수도 없어요, 아버지. 그러니 아버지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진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짜 울면서 기도했더니 그 과정이 딱 일어나면서 제가 목사님하고 상담을 해야 되겠구나. 제가 이 생각이 딱 들면서 목사님하고 수요일 날이었나? 그날 예배가 끝나고 저기 주방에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거기서 제가 이제 말씀을 딱 들으면서 그 아들, 지금 내 안에 예수님이 자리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아들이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심인 거잖아요. 예수님 안에는 다 있는데 예수님이 사라지고 나니까 그냥 근심이 찾아오고 우울이 찾아오고 기쁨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아들 십자가에 올려놔. 그 아들, 나는 내가 아들이 둘이 있지만 걔네들 내 아들 아니라고 생각해. 난 아니야. 이러면서 목사님이 이제 과정을 또 잠깐 말씀해 주시면서 십자가에 올려놔. 왜 그 아들을 왜 걱정하려고 그래? 근데 제가 그 아들을 학교로 찾아가려고 그랬거든요. 목사님 찾아갈까요? 아니야. 기다려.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러면서 그러시는데 그 예전에도 들었던 말이에요. 그런데 그날은 제게 그게 말이 쓱 들어오면서 갑자기 자유함이 확 찾아오는 거예요. 갑자기 선수 교체가 딱 됐어요. 아들과 예수님이 선수 교체가 딱 되면서 예수님이 내 안에 딱 들어오면서 갑자기 그냥 상황은 바꿔진 거 없어요. 그대로예요. 근데 내 안에 기쁨이 샘솟기 시작하는데, 야, 진짜 이렇게 내가 아무리 시험이 들고 누구 때문에 안 나와, 누구 때문에 힘들어, 뭐 때문에 싫어, 아유 오늘 말씀이 왜 그래, 아유 사모님 왜 그래, 이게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더 교회 와서 엎드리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과정을 넘어가게 하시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야, 하나님이 지금 이걸 보면서 우리가 예배를 얼마나 사모해야 되는지, 제가 그랬잖아요. 증평 식구들을 보면 그냥 앉아만 있어도 은혜가 넘친다고. 그 멀리서 금요일날 찾아와, 주일날 오셔, 또 한 달에 한 번 그거 있으면 또 오셔. 그거 쉬운 거 아니잖아요. 정말 그 1시간 반을 달려서 진짜, 그리고 한 얼굴에 피곤한 기색이 없고 항상 기쁨으로 찾아오셔서 그 생명의 말씀을 진짜 들으시는 그 모습이 하나님이 이래서 복을 안 주실 수 없겠구나 라는 마음이 들면서, 야, 나는 이 가까이에서 있으면서 왜 이런 것을 우리가 놓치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기회는 아무 때나 있는 게 아니야. 버스가 왔을 때 타! 이러면서 목사님 말씀하실 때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정말 증평 식구들이나 부산서 대구에서 오시는 분들을 볼 때 얼마나 멀리에서 와요. 진짜 그런 것을 보면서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지, 난 이 가까이에서 이런 말씀을 듣고 싶어도 못 듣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나는 수시로 언제든지 내가 마음이 힘들 때 목사님 찾아와서 상담할 수 있고 사모님한테 기도받을 수 있고 얼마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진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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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못하고 있는 걸 때, 예수님 오실 때 우리는 진짜 그거 어떻게 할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야, 하나님 진짜 내가 더 이런 것을 사모하고 내가 진짜 그 시간이 있어서 뭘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지난주도 이종순 권사님이 그러세요. 다리도 양쪽에 수술하셨다 그러죠. 이제 기운도 없으시죠. 막 그런데 설거지를 막 하시면서 얼마나 즐거워하시는 그래요. 아유, 내가 이걸 얼마나 하고 싶었는데 아들 때문에 그동안 못했어. 아이고, 진짜 내가 너무 이 일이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일을 하고 싶었다고. 정말 얼마든지 나 다리 아파서 못해. 나 이제 힘들어서 못해. 장집사가 좀 해. 이럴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세요. 그 일 뺏길까 봐 얼마나 기쁨으로 하시는지 내가 그걸 보면서, 야, 주님의 일은 힘 있다고 젊다고 시간 많다고 하는 게 아니구나. 마음이 있는 자를 하나님 쓰시는구나. 이걸 보면서 그 마음을 하나님이 어떻게 이쁘게 안 보시겠냐고요. 이런 걸 보면서, 야, 진짜 내가 그런 걸 보면서 요번 직장을 새로 얻었을 때 하나님이 갑자기 그 선한목자교회 목사님들이 왜 한 달에 한 번 오시잖아요. 근데 그날 그분들을 섬기라는 제 마음을 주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돈 주시면서 야, 너 이거 갖고 대접해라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 절대 그러지 않으시잖아요. 계산을 해보면 안 맞아. 나 이번 달 적자야. 나 살아갈 수가 없어. 그런데 그 마음을 주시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지? 근데 제가 그러고 있는데 그 마음 딱 첫 번째 주시는 마음이 진짜 하나님 마음이더라고요. 계속 생각하면 사단이 계속 아니야 아니야 이러거든요. 근데 제가 아, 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딱 정하고 나니까 일거리를 딱 주시는데 그 원룸 청소자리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떤 권사님이랑 둘이 했는데 그날 9만 원이 딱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것을 장 봐가지고 해야 되겠다. 너무 막 기쁜 거예요. 막 그렇게 하면서 제가 막 이런 걸 뭐 섬겼다 잘했다 이걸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만나 지나가는 천사를 대접했을 때 너에게 이제 내가 이맘때 너 아들이 있으리라 진짜 놀라운 것을 예언을 받잖아요. 그게 그런 걸 보면서 하나님은 절대로 그냥 축복 안 하신다고, 반드시 뭔가 별미를 드시고 축복하시겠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한 목적의 목사님들 이렇게 오셔서 이제, 대접을 하고 이제 식사를 하러 오셨는데 그날 갑자기 목사님이 아, 우리 밥 먹기 전에 통성 기도를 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갑자기 주여 이러더니 <laughs> 통성 기도를 막 하시는데 가슴이 막 너무 뜨거운 거야. 갑자기 집에서 막 부흥회가 열린 거예요, 진짜. 진짜 그런데 막 가슴이 막 뜨겁고 뭔가 우리 가정에 막 기름 부음이 막 뚝뚝 떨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여전히 현상은 안 바뀌어요. 근데 진짜 그러고 났는데 그 다음 날 제가 매일 직장을 구하려고 이제 3월 달부터 일을 안 하면 저는 이제 큰일 나요. 그런데 이제 교차로 신문을 딱 봤는데, 왜냐하면 주일 직장은 많아요. 근데 주일날 안 쉬기 때문에 나는 주일날 쉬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예배는 뺏길 수 없으니까. 근데 하나님 그 마음을 보셨나 봐요. 아니 교차를 딱 주일날 쉰다 그러면서 오후 3시까지 하는 직장이 딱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그랬는데 정말 그 대접했던 마음이 딱 나한테 생각이 나면서 하나님이 선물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야, 제가 그걸 보면서 하나님은 절대 거저받으시는 게 없구나. 진짜 그러면서 너무 귀한 자리를 나에게 주신 거예요. 믿는 분이신데 항상 보면 손님한테 항상 웃는 스마일, 항상 웃으면서 그분이 어제도 나보고 아우 장집사 우리 집에 오래오래 있어. 내가 이제 여기 앉는 의자도 다 정리할 거고 일하기 편하게 해줄 거야. 이러면서 그동안 이제 같이 일했던 사람들을 막 나한테 얘기하면서 장집사 여기서 오래 있었으면 좋겠어 막 이러면서 그분이 예수님 만났던 얘기를 하면서 하는데 와, 너무 긍정적 마인드죠. 집에 맛을 보러 오는 게 아니라 그 사장님 때문에 오시는 손님이 너무 많은 것 같은 거예요. 그 사람의 그 모습을 보고 너무 손님들을 기쁘게 해주고 진짜 반갑게 맞아주고 뭐래도 하나 서비스 더 해주려고 하고, 제가 그런 걸 보면서 야, 나 정말 내가 저런 모습, 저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하나 제가 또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야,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할까, 그런 걱정을 하는, 의식주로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가 되면 내 먹을 거 하나님 다 입혀주시는구나. 그래서 제가 어제 갑자기 상추가 너무 거예요. 어제 그저께요. 상추가, 제가 원래 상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아, 상추? 너무 먹고 싶다. 그렇지만 아니 오늘 그냥 이렇게 그냥 먹어야지, 국에 말아서 먹어야지 이러고 있는데 그 이튿날 <laughs> 직장을 갔잖아요. 사장이 닭갈비에다 상추를 이만큼 사가지고 와서 우리 밥 먹자 이러는 거야. 제가 그걸 보고 또 얼마나 놀랐어요. 야, 아버지는 정말 진짜 앞서서 저렇게 다 나를 먹여주시는구나. 그리고 제가 그날 그랬잖아요. 김창수 목사님 오신다 그랬을 때 너무 딸기를 대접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딸기를 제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아, 이게 딸기가 비싸잖아요. 근데 이게 막 돈이 안 되는 거야. 아, 아버지, 제가 오늘은 다음에 딸기 사고 오늘은 그냥 사과만 사가지고 갈게요. 이러면 사과 집에 있는 거 해드릴게요. 그랬더니 그 이제 다른 분들 뭐 사갖고 오셨는데 딸기를 딱 보는 순간에 진짜 제가 너무 또 감동을 먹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깊은 마음을 다 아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자꾸 큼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중심을 보시는구나. 야, 진짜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또 교회 와서 아, 사람들이 없으니까 내가 아, 나를 또 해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목사님이 나에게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는데 제가 얼마나 몸둘 바를 모르는지, 하나님 나에게 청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주방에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기도할 때도 정말 증평 식구가 그냥 저절로 떠올라요. 하나님 정말 저들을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그리고 증평 식구들, 저도 목사님이 아까 저분들을 어떻게 쓰실지 기대가 된다고, 저분들뿐만이 아니라 이 증평 식구들 모두가 하나님 어떻게 쓰실지 너무 기대가 되고, 나 또한 이제 기도가 바뀌었어요. 하나님 아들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들한테 연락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남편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가정이 하나가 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편을 쓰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을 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도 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진짜 그 감사가 나오니까 내 마음의 기쁨이 너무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하나님이 굉장히 뭐랄까 연약한 자를 도우시고 병든 자를 위해서 오시고, 하나님 진짜 그런 자들을 위해서 오셨구나. 그래서 정말 저분 안에 이제 빛으로 하나님 찾아오셔서 그 어둠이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자동으로 사라지잖아요. 그 가정에 빛으로 찾아오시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면서, 아 진짜 제가 한 달 동안 그런 시험 든 그런 기간도 있었지만 하나님 그럴 때마다 나를 엎드려서 기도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거저가 없고 그냥이 없고 우연이 없고 이런 하나님을 제가 이곳에서 만나면서 어찌나 감사한지요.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